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카드립 영상도 찍지만 저는 원작도 찍습니다. 원작에 아이스 코튼 쉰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카트바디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바디가 확실히 아이스, 누가 봐도 아이스예요. 자, 그리고 이 카트바디는 레어 등급으로 출시된 카트바디고 카트바디는 강화가 되지 않은 그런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제가 강화되지 않은 그런 아이스 코튼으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590이면 솔직히 좋죠, 이 정도면. 뭐 댓글에 그런 글들이 많아요. 뭐 카드립 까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카드립도 사랑하고 카트 1도 사랑합니다. 원작도. 그러니까 욕하면서 싸우지 않길 바랍니다. 131. 오, 감속 좋은데? 133, 132. 아, 야, 감속이 코튼 쉰이랑 똑같네. 기존에 있었던 코튼 쉰 있잖아. 뭐 129가 살짝 보이긴 했는데 한 번밖에 안 보였기 때문에 감속은 뭐 전체적으로 130에서 133까지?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이스 코튼 레어 등급으로 좀 출시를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기는 해요. 이 정도면 홍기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리고 이 카트바디의 가격이 그 패키지로 구매하면은 97,000원이고 무슨 뭐 결정으로 해가지고 뽑기를 해서 하면은 천장 가격이 한 7만원 정도라고 하네요. 네, 확실히 비싸긴 하네요, 이 카트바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카트바디가 커서 그런가 안정감이 있는 것 같은데? 대략 한 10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뭐 패키지로 구매하면. 그죠? 뽑기로 뽑으면은 조금 저렴하죠. 한 2, 3만원 정도? 근데 패키지가 10만원이다. 근데 여기 패키지에 뭐가 들어있는진 나도 모른다. 우리 관리자가 유튜브 댓글에 적어줄 거예요. 아, 패키지에는 강화 아이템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비싼 거구나. 와, 근데 얘네들도 개비싸게 판다, 진짜. 전체적인 안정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얘 코튼신이랑 똑같네. 살짝 뜨네. 아, 여러분들, 이게 바로 인간미예요. 안 부딪히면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쨌든 봤으니까요. 이제 접지력 볼게요. 아, 그리고 이거 본주님이 아이스 부스터를 뽑아놨다고 해요. 제가 아이스 부스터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아이스 부스터를 뽑아놨다고 해가지고 아이스 부스터가 어떤 건지도 좀 보겠습니다.
천막 걸기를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접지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안정빵으로 좀 갈게요. 아, 근데 얘네들 신엔진 다 크게 만들려나? 아, 나 이거 큰 거 싫은데 카트바디. 난 좀 작은 애들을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뭔가 이 신엔진이, 아, 이게 다른 엔진들에 비해서 임팩트가 그렇게 강하진 않은 것 같아 아직까진. 뭔가 아직까지는 솔직히 저 보호막의 용도가 크게 안 느껴지는? 내 입장에선? 자, 접지력 만나볼게요. 자, 아이스 코튼 쉰 접지력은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아, 근데 너무 크긴 하다. 우리 아이스 부스터 한번 볼게요. 오! 와, 근데 이건 좀 아껴놓으면은 이건 이쁘겠다. 좀 좋은 카트바디에다가 장착하면 될 것 같은데 얘는? 근데 이 카트바디에 끼기는 아쉽겠지. 왜? 솔직히 얘가 막 대장 정도는 아니잖아. 자, 최고 속도 한번 만나볼게요. 294? 야, 294 살짝 보이지 않았냐? 자, 익시드 최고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312. 자, 312가 살짝 보여요, 이 친구도. 그러면 294와 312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타임 어택을 달린다라기보다는 멀티로 가야죠. 야, 뭐야, 맵 괜찮은데? 근데 이거는 좀 바이크 맵이라. 야씨, 지네들끼리 게임하네. 출타변 애들끼리. 자, 달려볼까요? 10만원짜리 카트바디. 근데 뭔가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값어치를 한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렇네. 솔직히 한 요정도 나오면은 1대장 딱 먹어주고 그래야 되거든? 근데 1대장 정도까지는 아니란 말이죠, 얘가? 뭐 방금 누가 떨어졌어요? 나 못 봤어. 오, 야, 딜! 아, 이건 팀운. 이거 살짝 정글 차이. 이거 이제 정글이 갱을 안 오는 거야, 완전히. 아, 잠깐만. 아, 이거 딜이 너무 안 맞는데, 이거? 우리 팀? 카트바디의 문제야, 이거 팀의 문제야. 내 손가락이 문제인가? 이거 난다, 씨. 카트바디가 난다, 야.
그래도 지금 이게 쉰엔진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레어 등급 정도인데도 지금 저렇게 V1 엔진 유니크 등급이랑 좀 비빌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카트바디가 없으면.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걸 사는 걸 추천 안 드리는 이유가 얘 나오고 몇 달 안 돼서 대장 나올 거야. 레어 등급 대장 진짜. 이거 레어 등급에서의 대장이 무조건 나올 거라. 맞아, 이온 아니면은 폭스 이런 애들 나올 거야. 비트 아니면은 진짜 이번에는 세이버가 대장할 수도? 그거 모르는 거지. 아, 또 딜. 이거 7등이 문제네. 야, 이거 7등이 문제야. 벽 들어가나? <laughs> 오, 랠리? 아, 어쩔 수 없네, 이거는. 이건 아이스 코튼으로 1등 하라는 계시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원작 빌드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냥 제 멋대로 갈게요. 여기서 갈아타고 원작은? 아우, 딜 씨. 아니야, 봐봐, 이거 우리 딜 계속 걸리는 거 저 8등 문제라니까? 안 잘랐네? 아, 이게 방장을 먹어야 자를 수 있구나. 아, 설마 1등 여자친구가 8등인가? 그래가지고 안 자르는 건가? 야, 이거는 부처님이 와도 이거 팀보 안 맞는다고 이거 화낼 것 같은데? 아, 근데 와, 잡는 게 좀 빡세다, 출퇴변 애들. 됐다. 와, 각 왔다, 얘들아. 이거 못해도 2등. 못해도 2등이야. 아이, 똥차. 10만원을 주고 이 차를 산다고요? 하, 미친 짓입니다, 그거.